안녕하십니까? 삶의 깊은 울림과 신앙의 여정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성령님과의 뜨거운 첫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은혜로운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는 통로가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성령님에 대해 깊이 알게 된 것은 캐서린 쿨만이라는 한 여성 사역자의 집회를 통해서였습니다. 아마 오늘날 많은 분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캐서린 쿨만은 20세기 중반 하나님의 강력한 치유 사역으로 널리 알려진 분이었습니다. 그녀의 집회는 언제나 성령의 임재로 가득했고 수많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때로 아주 극적인 방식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때에는 회중을 향해 조용히 할렐루야를 외치세요 라고 속삭이듯 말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궁금했습니다. 왜 굳이 조용히 외쳐야 하는 걸까? 또 어떤 때에는 그저 강단에 서서 경이로움에 가득 찬 표정으로 침묵을 지킬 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모든 것이 낯설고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은 1973년 12월 21일 피츠버그의 한 장로교회에서 열린 그녀의 집회에서 찾아왔습니다. 그날 캐서린 쿨만은 갑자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 제 인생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 번은 저의 신앙의 선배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언제나 당신을 향해 오고 있거나 혹은 당신을 스쳐 지나가고 있다네. 그 순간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모든 것이 달려있지. 만약 그 순간을 놓친다면 똑같은 은혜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걸세. 참으로 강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아침 제게 다가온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저를 이해하시려면 당시 제가 어떤 신앙 환경에 있었는지 먼저 아셔야 합니다. 저는 그런 종류의 집회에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교회는 캐나다에 있는 아주 뜨거운 교회였습니다. 매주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모여 탬버린을 치고 춤을 추며 소리 높여 찬양했습니다. 그곳은 열정으로 가득했지만 때로는 그 소음 자체가 마치 하나님의 능력인 것처럼 여겨지곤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소리가 클수록 더 큰 권능이 임한다고 믿었습니다. 한 번은 악한 영에 시달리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모두가 제단으로 나아가 다시 한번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앞으로 나와 몸을 심하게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때문이 아니라 그를 괴롭히던 악한 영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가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혔다고 오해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무언가에 너무나 굶주려 있었기에 그 청년에게서 어떻게든 그 능력을 조금이라도 옮겨받으려고 애썼습니다. 저는 갓 구원받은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영적 갈급함은 절실했지만 그 방향이 잘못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경험을 안고 저는 캐서린 쿨만의 집회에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예배는 아침 9시에 시작이었지만 자리를 얻기 위해서는 무려 새벽 1시에 가서 줄을 서야 했습니다. 12월의 피츠버그, 살을 에는 듯한 추위 속이었습니다. 마치 1970년대 혹한의 추위 속에서도 뜨거운 부흥회를 찾아 전국에서 모여들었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열정을 떠올리게 하는 광경이었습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수많은 사람들이 입김을 불어가며 조용히 찬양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추위 때문에 온몸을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인파가 점점 불어나자 서로의 온기 덕분에 추위는 조금 가셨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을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새벽 6시쯤 되었을까요? 제 몸에 또 다른 종류의 떨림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춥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유를 알 수 없는 떨림이 제 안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왜 몸이 떨리는지 저 자신도 알 수 없었습니다. 오전 8시 드디어 교회 문이 열렸습니다. 제 평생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마치 경주를 하듯 안으로 달려들어가 앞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들 중 하나였습니다. 왜 달려야 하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저 함께 달렸습니다. 700석 규모의 아름다운 교회는 순식간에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자리에 앉은 후에도 제 떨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외투도 모자도 다 벗었는데 말입니다. 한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캐서린 쿨먼이 강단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저는 마치 예수님께서 직접 그 건물 안으로 걸어 들어오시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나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변화산에서의 순간과 같았습니다. 예수님의 존재가 제 피부보다, 제 옆에 앉은 그 어떤 사람보다 더 실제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말로는 도저히 형용할 수 없는 지극히 실제적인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그분은 영광 가운데 그곳에 계셨습니다. 저는 너무나 압도되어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이것뿐이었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제 자신이 너무나 더럽게 느껴졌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자신의 죄를 보았던 것처럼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바로 자신의 죄를 직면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로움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무력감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되뇌었을 때 저는 분명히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의 자비가 네게 풍성하니라. 그 후 캐서린 쿨만이 찬양을 인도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어디선가 불어오는 부드러운 산들바람을 느꼈습니다. 제 손과 얼굴에 바람이 스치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누가 창문을 열었나 싶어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모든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제 인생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잠시 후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웠습니다. 그때 캐서린 쿨만은 호주에서 온 한 여성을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이전 집회에서 암을 치유받았다고 간증했습니다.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며 따뜻한 사랑의 담요가 저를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지만 순수한 사랑 그 자체가 제 온몸을 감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의 간증을 듣던 중 제 마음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저 말을 믿지 않아. 바로 그 순간 저를 감싸던 그 모든 아름다운 느낌, 그 영광스러운 임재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오, 주님, 아닙니다. 제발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진심으로 회개하자 그 임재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령님께서 얼마나 민감하신 분인지 저는 그 순간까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의심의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 복된 임재를 잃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얼마 후 캐서린 쿨만은 다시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는데 얼굴이 마치 불처럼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그녀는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마십시오. 저는 누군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분은 저의 전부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다음 말을 했을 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폭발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보다 저에게 더 실제적인 분이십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부르짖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주님, 저도 당신을 그렇게 만나고 싶습니다. 저도 당신을 그렇게 알고 싶습니다. 그 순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집회는 끝났고 우리는 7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토론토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지만 마음속은 온통 그 예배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방에 들어섰을 때 저는 누군가가 저를 무릎 꿇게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었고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성령님, 캐서린 쿨만은 당신을 친구라고 했습니다. 저도 당신을 알 수 있을까요? 저의 친구가 되어주시겠어요? 바로 그 순간 피츠버그의 예배당을 가득 채웠던 그 동일한 임재가 제 작은 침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날 밤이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것이 지난 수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제 삶에서 행하신 모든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또 다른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캐서린 쿨만은 1976년 2월 20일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녀를 개인적으로 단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세상을 떠나고 1년이 지난 어느 날 그녀의 사역팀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의 일주기 추모 예배를 제가 인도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고작 24살이었고 고인을 직접 만난 적도 없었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두려운 마음으로 피츠버그로 향했습니다.
약속 장소에서 그녀의 동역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젊은이, 너무 애쓰며 기도하느라 스스로를 올가매지 말게. 하나님께서 자네를 사용하실 수 없도록 말이야. 가서 낮잠이나 한숨 자게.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 평생 이렇게 비영적인 사람들은 처음 본다. 그들은 저에게 기도하지 말고 잠을 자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호텔방으로 돌아가 아니, 나는 기도할 거야 라고 다짐하며 하나님께 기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예배가 열리는 카네기 홀은 웅장했습니다. 아름다운 벨벳 커튼과 발코니, 격식 있는 분위기. 그곳은 캐서린 쿨만을 기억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누구인지조차 몰랐습니다. 저는 턱시도를 빌려 입고 무대 뒤에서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제 이름이 불리고 저는 무대 위로 거에 떠밀려 나갔습니다. 강렬한 조명 때문에 객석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극심한 공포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찬양을 엉망으로 불렀고 결국 중간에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개를 들어 속삭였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그분의 음성이 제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음을 아니 기쁘구나. 이제는 내가 하겠다. 제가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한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그 건물 전체를 강타했습니다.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저의 설교 전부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노래도 제대로 부르지 못했고 모든 것을 망쳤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의 무능함을 고백했을 때 주님의 임재가 그곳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그날 4시간 동안 강단에 서서 그저 기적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잘나고 능력 있는 그릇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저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릇, 기꺼이 순종하는 그릇을 원하십니다. 때로 우리는 너무 애쓰느라 정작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을 내어드리지 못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혹시 삶의 문제 앞에서 너무 애쓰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너무 간절히 구하느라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 안에는 애걸복걸함이 없습니다. 그저 받으십시오. 그저 그분의 임재 안에서 편히 쉬십시오. 여러분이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가 하겠다고 말씀하시며 가장 위대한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